지하철을 타고 외근을 나가고 있습니다. 컴컴한 지하에서 나와 넓은 한강을 바라보고 있으니 자유가 느껴집니다. 본래 난 자유로운데 무엇이 나를 구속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loex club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로또 873회 다음차 궁합수 자료 올려볼 텐데요. 그 전에 저희가 872회 다음차 궁합수 한번 복귀 한번 해봐야죠. 지난주 당첨번호가 2번, 4번, 30번, 32번, 33번, 2번, 4번, 30번, 32번, 33번, 43번, 보너스로 29번이었고요. 복귀 궁합이 높은 번호 843회, 842회 한번 볼게요. 2번 있고요. 그 다음에 10번 때는 전멸이었었죠. 그 다음에 30번 때도 없고, 30번 때는 없고, 요것만 있네요. 일단은 두 개가 출연한 것 같습니다. 궁합이 좋은 번호는 19개에서 2개면 그렇게 좋은 <laughs> 자료가 아니죠. 완전히 좀 잘 안 나온 자료죠. 뭐 어쨌든 근데 저희가 보면 4.5개, 2개, 0개, 0개, 3개, 2.5개, 그 다음에 1개, 1개, 4.5개 이런 식으로 나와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자료예요. 그러니까 이 번호는 여러분들이 이 번호를 가지고 5개에서 6개 정도 번호를 뽑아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뽑아서 그 번호를 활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궁합이 낮은 번호를 한번 볼까요? 지난주 거죠? 지난주 궁합이 낮은 번호. 궁합이 낮은 번호에서는 2번, 4번이니까 없고, 20번 때는 29번만 있네요. 37번, 39번, 43번이 없으니까 0.5개가 출연했네요. 0.5개. 요 궁합이 낮은 번호에서는 그래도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보면 1개, 1.5개, 4개, 3개, 1개, 4.5개, 0개, 2개, 0.5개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 궁합이 낮은 번호는 이 번호에서 5개에서 6개 정도 여러분들이 나올 번호 선택을 하셔서 빼시고 나머지 번호를 제외수로 활용.
수로 활용하면 만약 이제 29번만 보너스 번호였는데 어쨌든 29번이 포함되더라도 16개에서 5개 뽑으면 11개가 제외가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잘 되는, 어쨌든 어떤 번호를 선택했든 도움이 되는 자료가 됐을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요 제외수로 활용하는 거 여러분들이 꼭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이제 번호 한번 봐봐야죠. 이번 주 873회 일단은 궁합이 높은 번호 한번 볼게요. 궁합이 높은 번호 873회 궁합이 높은 번호가 자, 단번대에서는 2번, 6번, 7번, 그 다음에 10번대에서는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19번이고요. 그 다음에 20번대 25번, 26번, 27번, 30번대는 34번, 38번, 그 다음에 40번대는 40번, 43번, 44번 되겠습니다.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5개에서 6개만 번호를 활용해 보시고, 번호를 활용하는 거죠. 활용. 그래서 사실 막막하긴 해요. 이 17개의 번호가 나왔는데 이 번호를 찍는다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으니까 여러분 자료에서 비교해서 5개, 6개 정도 여러분들이 이 번호를 뽑아서, 아, 여기도 들어가 있으니까 요 번호, 요 번호가 나올 것 같다, 이렇게 해서 뽑아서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요렇게 다음 차 궁합수는 요렇게 성적이 나왔죠. 2개 나왔다, 0개, 0개, 3개, 2.5개, 1개, 1개, 4.5개, 2개까지 나왔으니까요. 그렇게 활용해 보시고요. 이제 궁합이 낮은 번호도 한번 봐야죠. 궁합이 낮은 번호는 여기 보시면 다시 궁합이 낮은 번호에서는 단번은 5번, 9번, 그 다음에 14번, 10번대 18번이고요. 그 다음에 20번대는 22번, 23번, 28번, 그 다음에 30번대는 32번, 34번, 37번, 39번, 그 다음에 40번대는 41번, 42번, 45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번호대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5개에서 6개 번호 나올 번호 빼시고 똑같이 번호 빼고 나머지 번호를 제외수로 활용.
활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5개, 뭐 최대 5개 예를 들면 8개 정도는 번호가 돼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거는 10개에 맞춰서 한 4개 정도만 여러분들이 번호를 뽑아 보세요. 나올 번호가 있는지 여러분 자료하고 비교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뺀 나머지 자료를 전부 제외수로 이렇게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시면 1.5개, 4개, 3개, 1개, 4.5개, 0개, 2개, 0.5개, 0.5개 이렇게 나왔으니까요. 잘하면 제외수를 건질 수 있는 하나의 자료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loex club 엑셀 조합기 시뮬레이션 시간인데요. 지난 분석에 이어서 이제 조합을 살펴보면 그때는 뭐였죠? 이게? 어디 조합이었죠? 어떤 한 수, 아마 8주차인가 9주차인가 아마 번호였었던 것 같고요. 그 번호에 따라서 뭐 제 번호 때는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이 곳에서 일단 요거 끝수 제외는 다시 없는 걸로 하고요. 이 번호대 제외만 한 상태에서 다음 차 궁합수에 이제 궁합이 안 좋은 번호 있었잖아요. 그걸 활용해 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예를 들어 뭐 단번대 있고 뭐 있고 6번, 9번 뭐 골고루 한번 뺀다고 치고 뭐 20번대 뭐 2개 빼고 3개 빼고 30번대 하나 빼고 뭐 이렇게 해볼까요? 37번 있다고 치고 그 다음에 21번, 22번, 23번 치고 41번, 42번, 44번 이렇게 해서 10개만 이렇게 활용을 하고요. 이 상태로 이제 제외수로 넣어서 제외수란에 넣어 가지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상태로 놨을 때 이제 제외수로 놨을 때는 어쨌든 유효번호가 28개가 나오고요. 지금 이걸로 나가고 우리가 원하던 그 제휴번호가 되죠. 저는 이제 30수 안에 유효번호를 갖고 해야 여러분들이 확률이 높으니까요. 꼭 30수 안에 유효번호를 가지고 하셔야 돼요. 제가 제외에 대한 허들을 자꾸 넘으시라고 한 건 어쨌든 여러분이 번호대 제외를 하든 뭐 끝수를 따라서 제외하든 여러분들이 그 제외에 따라서 아니면 저희 궁합이 낮은 번호나 이런 걸로 10수 정도, 지난주 16수 정도가 궁합이 낮은 번호였는데요. 거기서 6수 정도 빼고 이렇게 10수 정도만 이제 제외수로 이용해서 했을 때도 28개의 번호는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이 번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패턴을 하나하나 더 정리를 하시면 아무래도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꼭 하나의 방법이 되죠.
그러니까 어떤 번호, 어떤 제외 번호를 뜨고 어떤 이제 조건에 따라서 이제 조합기를 돌리냐에 따라서 이 지금 분위기 자체가 또 틀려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제 그 분위기를 따라 가실 때는 어쨌든 지금은 이제 28개의 번호의 세팅 값이니까요. 요거를 가지고 이제 또 조합기를 돌려보는 걸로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이렇게 4등 번호도 나오긴 하는데요. 어쨌든 요게 또 하나 이제 제외수가 끝수 제외가 아닌 요 다음 차 궁합수의 궁합이 낮은 번호의 제외수를 이용해 보는 거. 지난주에는 0.5개가 제외가 됐기 때문에 0.5개는 보너스만 나온 거죠. 어떤 번호를 선택해도 어쨌든 16개, 보너스 빼고 15개의 번호는 다 제외가 됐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 보시면 좀 나은 확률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요거를 한번 기준으로 또 시뮬레이션 요번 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또 이렇게 해서 다음 차 궁합수 자료 한번 올려봤고요. 여러분들이 이 자료만 가지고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료를 만드셔가지고 틈틈이, 너무 또 올인해서 만드시는 게 아니라 틈틈이 만들어 보셔가지고 여러분 자료와 비교하셔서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